서울 용산구 후암동. 이 동네는 조용하지만 입지는 결코 조용하지 않습니다. 바로 아래가 서울역 생활권, 1호선과 4호선, 공항철도, GTX-A 개통 구간과 맞닿아 있고 남산 자락을 따라 형성된 기존 주거 밀집 지역입니다. 이 건물은 대지면적 56평, 건축면적 27평으로 지상 4층, 지하 1층 규모이며 연면적 약 131평 규모의 수익형 건물입니다. 대로변이 아닌 골목 안쪽에 위치해 소음은 적고 거주 만족도는 높은 위치. 그래서 임대가 오래 갑니다. 1층은 10년 이상 영업 중인 근린상가, 2층부터 4층은 실제 거주 수요가 받쳐주는 주거 임대 구조입니다. 서울역과 가깝지만 번잡하지 않은 동네, 이런 입지의 건물은 시간이 갈수록 평가받습니다. 화려한 개발보다 지금도 앞으로도 쓸 수 있는 건물입니다. 궁금한 점은 02-543-6730으로 문의주세요.